먹을 거.
먹을 거. 어, 키다.
큰 거밖에 없는데, 너무?
그래?
들고 갈 수가 없잖아, 다. 뭐야? 숭아. 어! 숭아! 숭아!
아, 응?
어디 있었어?
병정이 있어, 저기에.
나 방금 가면 잡았어.
가면?
어,
잘했어. 너가 가면이 된 건 아니지?
아니야. 아니, 갑자기 혼자 가는데 불이 켜져가지고 저기
어.
깜짝 놀라서 뒤돌아갔잖아. 여기, 여기 불 켜졌어.
아, 너무 무서워.
어,
어어어어어어어. 열심히 스프레이 뿌리는 중.
너 어디 갔어?
저기. 저기 있다. 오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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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크다. 오, 오, 오. 병정이 자기 돼지래.
예?
어.
아니, 죽이려니까 왜 이렇게 멀리 <laughs> 가는 거야?
어, 내가 동굴 들어갔다 올게.
어, 어,
잠겼다. 나 열쇠.
어!
어어! 아, 아, 아! 어, 어, 나이스.
내가 잡았어, 잡았어.
오, 오, 오.
아, 한 발 줘?
잠깐만. 아니, 괜찮아. 가자. 이야. 오, 오, 로봇. 나이스. 어. 김내미 방비라.
여기 물 있어.
오케이.
물만 두 갠데?
물 여기로 가볼까?
그래?
아이고, 이거 해놓고.
왼쪽, 오른쪽은 이어져 있는 것 같은데?
어,
왼쪽으로 가보자, 왼쪽으로.
왼쪽? 오케이, 오케이. 오고.
어?
너 어딨어?
못 지나가네, 이쪽이 아예.
아, 그래? 나 왼쪽으로 와가지고 왔어.
나 여기 있어. 어?
너 어딨어? 아, 미친 병정.
나 거기 있는데?
너 어딨어?
야, 모리야, 나가야 돼. 모리야!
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
모리야! 모리야, 제스터 나왔어! 제스터, 제스터, 제스터.
어디 나가는 길이 어디야?
여기, 여기. 어, 키다.
어, 이다.
<clears throat> 슬라임 나왔다. 야, 아까 개소름인 게 네 목소리로 숭아 어딨어? 이거 두 번 얘기함.
와, 어,
야, 병정, 병정, 병정! 아! 무거운 거 봐.
아, 씨! 아, 진짜. 아, 아, <laughs> 짜증나.
야, 이것도
내가 미치겠다.
방금 거 녹화됐나요?
아, 해줄게.
우리 웃긴 거나 보고 그냥 모동숲 하러 가자. 타이탄 개억까 진짜 개심하네.